우리의 뭐 점처럼 충치가 있는데 신경치료를 한다 이러면은 사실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왜 증상도 없고 충치도 작아 보였는데 신경치료를 하냐. 그런 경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생각보다 이제 엑스레이상으로 보면 충치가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제 치아의 열구로 이게 충치가 진행되다가 이렇게 밑으로 이제 풍선처럼 진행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렇게 진행이 되면 육안상으로는 되게 작아 보이는 점처럼 보여도 신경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꼭 엑스레이랑 동반이 돼서 진단이 돼야 우리가 신경치료 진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사진은 그냥 랜덤하게 그냥 따와봤는데 오른쪽에 있는 소구치 부분의 교환면, 씹는 면 쪽에 충치를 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우리가 초기우식이라고 얘기하죠. 초기우식이라는 게 뭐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이런 말이 아니라 초기 충치가 진행되고 나서 더 이제 진행되진 않은 얕은 충치인데, 이런 것들은 결국엔 다 엑스레이 동반돼야 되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의 충치는 대체로 이제 표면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이제 연령대를 잘 봐야 되거든요. 젊은 분일수록 초기 충치는 치료하는 게 좋고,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초기 충치는 정지우식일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치료할 필요가 없다. 근데 이분은 뭐 임플란트를 하셨으니까 아마 나이가 조금 있으시겠죠? 이 정도 초기 충치는 보통 설명만 드리고 그냥 지켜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조금 주의할 거는 오른쪽 맨 끝에 소구치를 보시면 초기 우식만 보이는 게 아니라 오른쪽 끝에가 좀 어둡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보면 오른쪽 끝에랑 이제 송곳니 쪽이 끝으로 보면 음식물이 잔뜩 껴있죠. 이런 거는 대체로 음식물이 끼면서 인접면 우식이 안으로 깊게 파고드는, 그래서 이런 거는 분명히 엑스레이를 찍으면 구멍이 뻥 뚫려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치료해야 되는 경우, 어둡게 비쳐 보인다, 이거는 충치가 꽤나 진행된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가능한 빨리 치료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